안녕하세요, 플럼의 여러분들. 오늘은 정말 오랜만에 가져오는 신상 리뷰인데요. 오늘 피부가 좀 예민해서 패드 붙여줬어요. 이 메디힐의 마데카소사이드 흔적 패드. 요즘에 이제 여드름이 새로 생기는 건 잠잠해졌는데 붉은기가 엄청 심해졌어요. 이거 신상 나오자마자 빨리 찍고 싶었는데 오늘 드디어 찍게 되네요. 그리고 오늘은 선크림 이거 사용해보려고요. 메디힐의 티트리 수딩 선크림. 피부 예민할 때는 선크림만으로도 자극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것저것 좀 써보는 중이에요. 날씨가 또 추워지는 듯 하더니 다시 좀 따뜻해진 기분이 드네요. 오늘 영상 준비하는데 살짝 땀이 났어요. 자, 이렇게 이렇게 사용해줄게요. 그리고 오늘 베이스는 이거 사용해줄게요. 요즘에 정말 핫한 더샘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 저는 일 호 클리어 베이지를 써볼 건데요. 더샘에서 기존에 인기 있었던 제품 있잖아요. 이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이게 무려 올리브영 일 위라고 하는데 트리플 팟 컨실러에 파운데이션을 더해서 correcting이랑 베이스 커버를 한 번에 해줄 수 있는 제품이 바로 이 트리플 파운데이션 밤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거를 계속 사용을 해봤는데 촉촉하고 커버력도 있어가지고 되게 사용하기 좋더라고요. 요즘 같은 계절에. 그래서 이거 한번 사용해볼게요. 그리고 브러쉬는 이번에 기획 세트 같이 증정해주는 브러쉬 사용해줄게요. 이게 듀얼로 되어 있어요. 일단 이 피치 컬러랑 이 파운데이션 부분 섞어가지고 다크서클 커버해줄게요. 이 브러쉬로 바르면 확실히 좀 더 커버력이 더 높아지는 느낌이에요. 모든 베이스 제품이 그렇지만 양 조절은 좀 잘 해주셔야 된다는 거. 그리고 붉은기 있는 부분 있잖아요. 그린 컬러 사용해서 커버해줄게요. 저는 날씨가 추워지니까 코 옆 있잖아요. 이 부분에 붉은기가 심해지더라고요. 입가도 오늘은 깔끔하게 커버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일단 일 차로 커버해줄게요. 그리고 파운데이션을 발라주겠습니다. 이게 뭔가 착착 감기는 느낌이 좋아요, 브러쉬에. 일단 손등에서 양 조절 한번 해준 다음에 이 브러쉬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일단 가볍게 일 차 도포해줄게요. 그리고 조금 더 커버가 필요한 부분에 더 쌓아서 올려줄게요. 이렇게 사용해줄게요. 그냥 가볍게만 발라줬는데도 커버력 되게 괜찮지 않아요?
피부 표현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베이스는 여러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셨을 데이지크의 뮤티드 너츠를 사용해볼게요. 저도 오늘 처음 뜯어서 사용해요. 홈페이지 색상보다는 명도가 낮죠. 저도 홈페이지 봤을 때는 어? 되게 봄 소프트다 이랬는데 가을 톤의 컬러들이었어요. 그리고 좀 더 붉은기가 좀 도는 것 같아요. 저는 이 컬러를 베이스로 사용을 해볼게요. 이 첫 번째 컬러도 외관 컬러보다 발랐을 때가 좀 더 붉은기가 도네요. 저는 좀 더 채도 빠진 뮤트 컬러를 원했었는데 제가 생각한 컬러는 또 아닌 것 같아요. 일단 계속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또 발랐을 때 느낌이 다르니까. 컬러? 이 컬러를 한번 사용해볼까 봐요. 이 컬러랑 이 컬러 섞어서. 생각보다 좀 채도가 있죠? 그리고 데이지크 홈페이지 모델컷처럼 메이크업 하려면 컬러를 하나나 두 가지 정도로만 좀 최소화해서 사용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이 가운데 컬러를 사용해서 애교살에 볼륨감을 한번 줘볼까 봐요. 이게 생각보다 이렇게 흩날리는 펄이어서 이 세 번째 컬러 사용해볼게요. 오, 오, 세 번째 컬러 되게 예쁘네요. 아, 생각해보니까 그거 쓰려고 그랬는데? 생각해보니까 저 이거 쓰려고 그랬거든요. 노베브의 언더 아이 마스터. 이거 뮤트 컬러 나왔다고 해서 써보려고 했는데 까먹었네. 이런 컬러감인데 생각보다 컬러가 되게 차분하고 양 조절 잘 돼서 좋더라고요. 반대쪽에 한번 써, 써볼까요? 이런 컬러감이요. 되게 자연스럽죠? 짝 붉은기가 있어가지고 되게 오묘하게 연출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른쪽보다 왼쪽에 좀 더 괜찮은 느낌이어가지고 이거 지우고 반대쪽에도 이거 사용해볼게요. 생각보다 더 예쁜데요? 그리고 뷰러 해줄게요. 일단 뷰러 해주고 좀 더 글리터나 라인 같은 걸 추가해줄게요. 뷰러 고무 교체했거든요. 그랬더니 잘 나가네요. 이렇게 사용해주고 마스카라는 에뛰드 제품 사용해줄게요. 브라운 마스카라. 오늘 메이크업 무드에는 브라운 마스카라가 좀 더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마스카라는 뷰러를 잘해야지 더 잘 발려요. 글리터를 좀 더 추가해볼까 봐요. 아, 이걸 사용을 안 했네? 아, 이게 한 번 사용하면 벗겨지는구나. 그냥 한번 이 위에 올려볼까요?
오, 매트 펄 제형. 오, 예쁜데 은은한 반짝임이 있는 컬러예요. 그리고 노베브의 피칸 브라운으로 라이너 그려줄게요. 그리고 이 컬러를 사용해서 음영감 살짝 언더해줄게요. 이게 좀 뮤트한 브라운이라서 이게 뮤트한 브라운이어서 음영 주기 좋은 컬러 같아요. 생각보다 명도는 어둡지만 또 한 가지 두 가지 컬러로 메이크업 완성할 수 있어가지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되게 오랜만에 구매해본 건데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네요. 그리고 눈썹은 빠르게 그리고 올게요. 이 롬앤의 젠틀 브라운으로. 그리고 블러셔도 데이지크 이번에 나온 뮤티드 너츠 사용해줄게요. 컬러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저는 팔레트 컬러감이 블러셔 컬러감이랑 동일할 줄 알았거든요. 근데 보시면은 팔레트는 좀 더 명도가 낮고요. 블러셔가 좀 더 소프트합니다. 그래서 팔레트 컬러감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발색해보면 네 가지 컬러 다 묘하게 뽀얌이 있습니다. 저는, 저는 일단 이 첫 번째 컬러 사용해볼게요. 제가 또 블러셔 되게 좋아하잖아요. 한번 감별해보겠습니다. 어? 아, 이거 생각보다 얼굴에서 좀 더 발색이 잘 올라오네요. 두 번째 컬러도 얼굴에서 잘 올라오네요. 이게 겉에서 봤을 때는 흰기가 있어가지고 또 흰기 있는 컬러들이 얼굴에서 잘 안 올라가잖아요. 좀 걱정했는데 너무 괜찮은데요? 너무 예쁜데? 확실히 가을 되니까 막 색조 이런 거 바르고 싶죠? 이런 블러셔 컬러 같은 거. 저도 오랜만에 오, 너무 예쁘다. 이거 블러셔 컬러 너무 예쁘지 않아요? 찐텐이 나오는 그런 컬러감인데요? 당장 바르고 나가고 싶어지는 그런 컬러예요. 근데 이 블러셔 팔레트도 생각보다 발색이 잘 돼가지고 양 조절은 좀 잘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음, 예쁘다. 예쁘다. 이번에 데이지크가 되게 열일한 것 같아요. 제 마음에 들어요. 어, 두 번째 컬러 되게 예쁘다. 그리고 립은 롬앤 멜팅 립 신 컬러 발라줄 건데요. 케이스가 바뀌었더라고요. 기존 제품도 두 가지 갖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뚜껑이 좀 투명해가지고 이렇게 좀 녹으면은 적나라하게 보이는 게 좀 지저분하더라고요. 근데 얘는 불투명해가지고 좀 그런 부분이 덜할 것 같아요. 저는 누베이지랑 베일드 로즈를 구매를 했는데 너무 예뻐요. 누베이지는 진짜 완전 베이지? 좀 채도 빠진 베이지 컬러고 베일드 로즈는 뮤트한 로즈 컬러거든요. 두 가지 컬러 다 살짝 채도 빠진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발랐을 때 되게 오묘한 컬러들이에요. 그리고 이게 제형 부분에 있어서 개선이 된 건지 모르겠는데 기존 제품들은 좀 뭉치면서 발리는 경향이 있었거든요. 근데 이번 나온 제품들은 되게 고르게 발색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또 여름을 지난 멜팅밤이니까 살짝 녹아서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아무튼 지금의 제형은 또 이런 차이가 있었어요. 확실히 기존 컬러보다 채도가 더 낮고 되게 오묘한 컬러들이죠. 일단 베일드 로즈를 한번 발라보고 안 어울리면 누베이지를 발라볼게요. 어, 나름 괜찮을 것 같기도 하고. 어, 나름 괜찮지 않아요? 얘가 너무 쿨한 컬러가 아니라. 그리고 이런 건 살짝 건진 듯이 발라줘야 되는 거 아시죠? 이렇게? 음, 너무 예쁘다. 롬앤이 이번에 진짜 이 멜팅밤 컬러에 있어서 신경을 되게 많이 쓴 게 느껴져요. 어, 예쁘죠? 제가 광택감 있는 제품이 좀 잘 안 어울리거든요? 근데 롬앤 제품은 특히 저한테 괜찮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베일드 로즈랑 누베이지는 하나쯤 구매하시면 진짜 잘 쓰실 것 같아요. 뭔가 이쪽은 베이지 톤이고 이쪽은 살짝 쿨 톤 컬러가 있어가지고 좀 오묘하네요. 제가 좋아하는 느낌. 이렇게 메이크업 해주고 고데기를 좀 하고 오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머리도 하고 왔어요. 어때요? 여기에 그때 지그재그 하울에서 보여드린 안경도 써봤어요. 어때요? 벗는 게 더 나으려나? 아니 요번에 가을 신상들 왜 이렇게 예쁜 거예요? 오늘 메이크업 너무 색감이 예쁘지 않나요? 다음에 외출할 때 이렇게 메이크업 하고 나가려고요. 그래서 신상 제품들 좀 궁금하신 제품 있으셨던 분들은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개인적으로 롬앤 멜팅밤, 데이지크의 블러셔 팔레트는 꼭 한번 구매해보시는 거 추천드릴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도움됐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빠르게 만나요. 안녕!